자, 우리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번째 스케줄인데, 스케줄 하긴 좀 뭐하지만 제 거예요. 어떤 스케줄이냐, 어, 스케줄까지는 아닌데 뭐냐면은 이거 시련의 보상상자 사백육십 개하고 어, 이거 한 삼백 개 정도 되잖아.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칠백 개가 넘어요. 팔백 개 조금 못 되는데, 오늘 시련의 보상상자를 좀 깔려고 해요. 이거 왜 까냐라고, 그러니까 이거 왜 모아놨냐, 그냥 안 깐 거예요. 그냥 안 까서 모아놓은 거고, 캐릭, 이 캐릭을 칠십육까지 키면서 다 모은 것 같아. 다 모은 것 같아. 다 모은 거죠. 어, 그거를 바로 열 겁니다. 이거 열어가지고, 이거를 좀 열어가지고, 어, 왜 이거를 여냐면, 지금 여는 시, 시점, 왜 지, 이 시점에 여냐. 왜냐면은, 서버를 제가 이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드다도 먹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좀 만들려고 했는데, 이거 이제 그 재료가 필요한데, 서버 이전하면서 재료를 다 버리고 왔어요. 재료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재료도 얻을 겸, 재료도 얻을 겸, 힙업도 얻을 겸, 어, 힙업도 나오잖아. 그 다음에 마족 제작, 마족 알맹이는 솔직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제 확률이 어느 정도 될지 한번 보자, 이런 의미에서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 그 다음에 스케줄 또 오늘 쫙쫙쫙 밀려 있으니까 그거 쫙쫙쫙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검량 어서 오시고. 자, 빠르게 깔 테니까 우리 형님도 확인해 주세요. 빠르게 깔 테니까. 힙업 개수를 맞추시는 분한테 퀵뷰를 한 장 드릴게요. 지금부터 힙업이 몇 개 나올 것 같다, 오 초 안에 답변해 주시는 분 바로 그냥 퀵뷰 한 장 드리겠습니다. 맞추는 분한테. 자, 오 초 드립니다. 오, 사, 삼. 야, 힙업 말고 그럼 힙업하고 알맹이까지, 알맹이 개수까지 맞추는 걸로 하자. 자, 근데 멈춰, 멈춰, 멈춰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퀵뷰 줄 테니까. 알맹이 개수 더하기 희귀 제작 비법서 개수 맞추기. 그 두 개 어떻습니까? 마족 알맹이, 마족 알맹이하고 힙업서 개수를 두 개를 맞추는 분한테 퀵뷰를 드릴게요. 총 몇 개예요? 음, 사백오십구 더하기 이백팔십사. 죄송합니다. 수학이 약해요. 음, 자, 그러면은 그거 두 개 맞추는 분한테, 두 개를 동시에 맞추는 분한테 퀵뷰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벤, 이런 이벤트 얼마나 좋습니까? 바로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얼리고 난 후에, 얼리고 난 후에 녹였을 때 오 초를 드립니다. 오 초 안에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전설 비법수 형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뭐여 이게 육 전설비법서님 열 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자, 잠시 채팅을 얼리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려놓고, 자, 알맹이, 그 다음에 힙업서. 알맹이 힙업서 이 순으로 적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십일 다시 삼 이런 식으로 십일 다시 삼 하면은 마족 제작 비법서, 그 마족 알맹이 있잖아. 마족 알맹이 열한 개에 힙업서 세 개를 어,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는 분한테 바로 퀵뷰를 드릴게요. 제가 오 초를 총 드릴 거거든요. 오 초를 드릴 거니까 오 초 안에 채팅을 한 번만 쳐주세요. 어, 어차피 제가 주작 안 하잖아. 이런 이벤트 할 때 주작 안 하니까 어, 바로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초 셉니다.
녹이면은, 녹이면은 바로 써, 써주시면 돼요. 저, 고, 어, 저렇게 제가 십일 다시 삼 이런 식으로 쓰, 쓰는 것처럼 써주셔야 됩니다. 녹이겠습니다. 갑니다. 갑시다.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좋습니다. 얼렸습니다. 자, 이거는 주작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메모장에 그대로 복사를 할 거예요. 메모장에 그대로 복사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장이 어디니? 보조 프로그램. 보조 프로그램에 메모장이 있거든요. 메모장에 켰잖아. 메모장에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채팅창을 녹였습니다부터 컨트롤 C 합니다. 어, 이렇게. 우리 형님들이 쓴 거 그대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어, 로날두 뭐 채팅창을 녹였습니다부터 시, 시작해가지고 어, 이렇게 비제이와 채팅, 매니저만 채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녹인 것까지 얼린 것까지 다 보여드렸거든요. 어, 이 안에 이 안에 개수를 맞히는 분한테 바로 퀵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전부 다 드릴게요. 맞추는 분 전부 다 드립니다. 지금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냥 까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재밌잖아. 이렇게 재밌게 또 까보도록 할게요. 추천하고 즐겨찾기 깜빡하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엽니다. 갑니다. 몇 개가 나올지 가봅시다. 없으면 가까운 사람 주냐? 비슷한 사람 있으면 드릴게요. 없으면은 비슷한 사람 있으면 드릴게요. 갑시다. 자, 바로바로 까볼게요. 알맹이가 몇 개나 나올지, 힙업서가 몇 개나 나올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바로바로 깝니다. 몇 개나 나올지. 왜 알맹이가 왜 안, 오이구, 알맹이 하나 나왔습니다. 마족 무기, 마족무기 제작 비법서 일단 하나 나왔어요. 개수 세세요, 형님들. 어, 개수 세십시오. 마족 알맹이 하나 나왔습니다. 또 알맹이가 몇 개나 나올지 빨리 깔 거예요. 빨리. 알맹이 몇 개 나올지 봅시다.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알맹이? 백 개당 하나 정도씩은 나왔던 것 같은데. 백 개당 하나 정도씩은 나온 것 같은데 너무 안 나온다. 뭐야 이거? 어이구, 두 번째 알맹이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알맹이가 나왔는데 제가 옛날에 까봤을 때 백 개당 하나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백 개당 하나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지금 두 개 나왔어요. 개수 세세요. 개수 두 개입니다. 지금 사백육십 개 있었는데 백사십 개였나요? 백사십 개 까서 두 개 나왔습니다. 다시 또 깝니다. 한 열두 개, 세 개 나올 것 같은데 열두 개, 세 개 많이 나온다면 다시 또. 어이구, 세 번째 알맹이가 나왔습니다. 이거 세 번째 알맹이에요. 세 번째 알맹이입니다. 한 열두 개, 세 개 나올 것 같아요. 열두 개, 세 개. 세 번, 세 개까지 나왔고 또 몇 개나 나오는지 봅시다. 네 번째는, 어, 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갑자기?
야, 갑자기 오지게 잘 나오는데? 네 개입니다, 지금. 네 개. 좋습니다. 어, 뭐야, 이거? 다섯 개 나왔어요, 알맹이. 그걸 왜 세? 아니, 인벤토리 기존에 있는 것도 겹치잖아. 몇 개째라 했지? 야, 너 때문에 개수 까먹었잖아. 네 개째, 네 개째죠. 네 개 맞냐? 야, 일 많다, 이 개자석아. 내가 세는 거 다 이유가 있었어. 너 때문에 지금 개수 까먹을 뻔했잖아, 이 개자석아. 후드려 맞을래? 이거 알맹이 몇 개야, 지금? 네 개야, 다섯 개야? 다섯 개지? 다섯 개입니다. 기존에 있는 것도 있으니까 내가 세는 거 아니겠냐, 이 개자석아. 기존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세는 거예요. 일단 다섯 개 나왔습니다. 다시 또 갑시다. 깊은 뜻을 좀 내가 있, 일단 깊은 뜻이 있으니까 그렇게 까지 않겠니. 다섯 개 나왔고, 좋습니다. 또 까봅시다. 야, 다섯 개 까놓고 또 안 나온다. 다섯 개 까놓고 안 나오는데 지금 몇 개 남은지 안 보이시죠, 형님들? 아직까지 좀 남아있어요. 상당히 남아있습니다. 다섯 개에서 끝나나요? 오호, 힙업선은 안 나오나, 이거? 힙업선 안 나오나? 오호, 안, 야, 백 개 남았거든요? 어, 일단은 사백육십 개 있던 덩어리에서 백 개 남았습니다. 아직 삼백 개 남아있거든요. 오호, 다섯 개에서 끝나버리냐? 어이구, 하나 또 나왔습니다. 어, 드디어 여섯 번째 게 나왔어요. 여섯 번째 게. 여섯 개 나왔고 다시 또 갑니다. 여섯 번째 거. 열한 두 개 나올 것 같아. 여섯 번째 하나 정도 더 나오겠죠. 여기서 오십 개 남았고 사십 개 남았습니다. 삼십 개.
뭐여 이게 요미보니님 한 개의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오이구, 좋아요. 일곱 개 나왔습니다. 요미보니 한 개 고맙다. 이렇게 되면은 일곱 개예요. 일곱 개입니다.
미안한 게 지금 개수 바꾸면 안 돼.
어, 앞서. 개, 개수 바꾸면 안 돼요. 일곱 개나. 야, 절반 이상 했는데 지금 개수를 바꾼다면 개사기지, 개자석아. 처음부터 찍어야지. 일곱 개 나왔습니다. 갑시다, 또. 야, 힙업서를 좀 먹어야 되는데, 힙업서. 힙업서 아예 안 나오려나? 결국 사백육십 개. 사백육십 개를 다 깠는데 여기서 일곱 개 나왔어요. 이제 삼백 개 남았습니다. 삼백 개 남았거든요. 미안합니다. 개수가 없었네요. 야, 일 많다. 미안하다. 너, 너 내가, 어, 최근 먹였는데, 어, 기존에 있는 게 겹, 겹치지가 않았다. 미안하다. 자, <laughs> 일곱 개가 있었고, 이제 삼백, 이백팔십사 개 있거든요. 이백, 이백팔십사 개에서 과연 몇 개 나올지 또 기대를 합시다. 어, 이백팔십사 개에서 몇 개 나올지 한번 봅시다. 갑니다. 이런 계좌서가, 아, 미안하다. 조용해라. 갑니다. 미안하다. 뭐 억울해하냐, 이 계좌서가. 조용해라. 자, 몇 개 나올지, 어, 뭐야, 안 나오는데 일곱 개에서 끝나나요? 설마 일곱 개에서 끝나나? 힙업서도 나와줘야 되는데.
야, 칠백 개를 깠는데도 힙업스가 안 나온다. 야, 대단하다. 아유, 좋아요. 알맹이 나왔습니다. 이름 여덟 개죠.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아직 이백 개 남았어요. 이백 개 남았습니다. 골때린 금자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여덟 개고 힙업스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이백 개 남았고 또 깝니다. 쭉쭉쭉. 백팔십 개, 백칠십 개, 백육십 개, 백오십 개, 백사십 개 남았습니다. 아, 백삼십 개 남았고, 백, 이제 이십 개로 돌아가, 이 백이십 개 남았습니다. 백십 개 남았거든요. 마지막 백 개 남겨놓고 일 차로 거르겠습니다. 자, 다 깠는데, 아, 아, 백 개 남았어요. 지금 총 백 개 남았는데, 보시면은, 어, 어딨냐. 백 개 남았죠? 백 개 남았는데, 어, 일 차로 한번, 어, 테스트, 어, 그, 걸러낼 분들은 한번 걸러내고 갑시다. 지금 팔 다시 영이에요. 팔 다시 영, 팔 다시 영입니다. 팔 다시 영이고, 한번 봅시다. 어, 일단 우리 C파손이 구 다시 영인데, 야, 이거 C파손이 될 수도 있다. C파손이가 상당히 유력하네요. 임다나, 임다나노님이 이십 다시 일이라고 했는데, 안타깝네요. 일단은, 아이고, 병태 원숭이도 많이 잡아놨네. 이십삼 다시 일 없다. 일 많다. 어차피 너, 야, 어차피 너 탈락이에요. 내가 봤을 때. 타임 가드 희망을 가지세요. 아직 네 발이 나와버리면 가능해요. 이런 씨알, 어, 안 돼요. 꽉보이. 야, 너 너무 짜다, 임마. 사 다시 영이 뭐냐. 어, 사 다시 영은 아니지. 아, 방방. 사 다시 영 탈락입니다. 이십칠 다시 이거 지우고 싶은데 일단 참을게요. 로날드 십 다시 영. 오, 좋아요. 블루 육. 이것도 좋습니다. 용꼬님 너무 아쉽네요. 용꼬님 탈락입니다. 요미보니, 희귀 영 개, 알맹이, 어, 희귀 영 개, 알맹이 열일곱 개. 그 다음에 오리, 이형님도 좀, 어, 가능성 있습니다. 엄반장 조금, 예, 칠십칠. 야, 마, 그랍시다, 야. 칠십칠 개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개수냐? 칠십칠 다시 이라고 써놨네. 후후, 마, 그랍시다. 일단 안 지워놓을게요. 안 지워놓을게요. 창구라, 안타깝다, 창구라야. 우리 처남이지. 안타까워요. 육 다시 일 안타깝습니다. 육 다시 일 안타깝고, 어, 그 다음에 폰으로 보다가, 아, 좀 안타깝네요. 킬러다. 안타깝습니다. 쩡난이. 저는 십 다시 일. 상당히 그, 어, 어, 이거 가능합니다. 십 다시 일 충분히. 영, 이거는 뭐냐? 야, 석이야, 이 개자석아. 팔백 개 깐데 알맹이도 하나도 안 나오겠냐, 임마. 영은 뭐냐, 임마, 석이야. 석이 탈락이다. 구 다시 영이 상당히 많네요. 구 다시 영이 상당히 많은데, 팔 다시 일 가능성 있어. 일 다시 육.
야, 잠룡아야, 일 다시 육은 도대체 뭐냐? 일 다시 육은 뭐야? 땡 탈락이야. 아니, 이거 알맹이보다 힙업이 더 나온다는 거잖아. 오호, 일 다시 육은 탈락. 이거 육 다시 영 안타깝습니다. 영 다시 오는 또 뭐냐? 범십장생아. 정신 좀 차려라. 알맹이는 안 나오고 힙업만 다섯 개 나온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요. 전설 비법서 안타깝습니다. 맛죽가요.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세 분 또 남아드렸어요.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바로 백 개 열어보겠습니다. 범장님 대포사 그대로 있는 거죠? 아니요, 서버 옮겼어요. 듀크 대표 육으로 서버 옮긴 지 좀 됐습니다. 바로 갑니다. 갑시다. 하나가 더 나오면 좋은데, 하나가 더 나오면, 어이구! 지금 이러면 아홉 개지. 일단은 아홉 개거든. 지금 구 다시 영 써놓으신 분들은 나오면 안 돼요. 구 다시 영 나, 어, 써놓으신 분들은 나오면 안 됩니다. 근데 더, 하나가 더 나오면 십 다시 영이 나오면은 야, 한 명인가 밖에 없어서 십 다시 영은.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또 가, 구십일 개, 아직 구십 개나 남았어. 아직 구십 개나 나왔습니다. 다시 갑니다. 보습천. 야, 이거 은근히 쫄리지 않습니까? 은근히 쫄린다니까. 구 다시 영들 위험하다 지금. 구 다시 영들 위험합니다. 팔십 개 남았고 칠십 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칠십 개 때인데 좋아요. 다시 또 열 개 깝니다. 힙업 하나 좀 놔줬으면 좋겠다. 야, 이거 구 다시 영이면 나 개털된다. 잠깐만. 하나 더 나와야 된다. 구 다시 영이면 나 개털돼요. 오호, 구 다시 영이면 나 개털 되는데 힙업은 왜 안 나오냐. 어, 열 개 남았, 열 개 또 까보고. 우리 형님들 몇 개 남았는지 개수 안 보이지? 좋습니다. 힙업서 하나만 나와라 좀. 힙업서 좀 나와주세요. 좋습니다. 어? 어? 몇 개 안 남았는데? 조대네. 이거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아! 무거워 사용할 수 없대. 인형을 뽑아가지고 뱀파이어 뽑아놓고. 이러면 또 가벼워지니까 다시 또 갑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긴장하세요. 구 다시 영, 구 다시 영. 나와라. 나와. 야, 개, 개털 된다. 구 다시 영 많이 보였다. 개털 된다. 오호! 아직 몇 발 남아있긴 한데. 오호. 야, 이거 나와줘야 돼. 왜냐면요, 지금 구 다시 영이 많이 보였었어요. 개털 됩니다, 좀. 아이, 깜짝이야. 야, 나온 줄 알았잖아, 뭐. 쉑쉑버거야. 아, 쉑쉑버거 형님. 뭐 나온 줄 알았잖아요. 아직은 남아있어요.
갑니다. 갑니다. 갑시다. 야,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야, 하나만 나와라. 이거, 이거 아니다. 하나만 나와라. 좆됐다. 열 발 남았습니다. 열 발 남았거든요. 바로 가겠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 좆됐다! 마지막 한 발이거든요. 야, 이거 안 나오면요, 저 퀵뷰 많이 써야 됩니다. 오호, 많이 써야 되는데, 이제. 아, 따닥이다. 두 발 남았네요. 죄송합니다. 두 발 남았거든요. 두 발 따닥으로 가겠습니다. 두 발 따닥으로. 하나 나와줘야 돼요. 저 좆됐으면 이거 많이 써야 되는데, 이러면은. 따닥 갑니다. 쓰리, 원. 따닥. 아하. 정답은, 정답은 구 다시 영이었네요. 정답, 오늘의 그 시련상자 개수를 다 까봤는데, 오늘 시련상자 개수는 구 다시 영이었어요. 정답은, 정답, 정답은 구 다시 영이었습니다. 철 가죽들 잘했다, 쉐리들. 아, 어이가 없네. 자, 당첨자들, 당첨자들 확인해보고, 당첨자들 확인해보고, 퀵뷰 드리고, 그 다음에 스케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퀵뷰 안 받을게. 너 마치지 않았으니까 안 받을게, 계좌서가. 자, 당첨자들 한 분 한 분 확인해보겠습니다. 일단 십파선 바로 당첨이네요. 첫 번째부터 당첨인데, 좋습니다. 임다나누님, 임다나누님 무조건 당첨이야. 별동자, 어, 탈락이야. 별동자 탈락이고, 일 많다 탈락입니다. 타임가드 안타깝네요. 탈락입니다. 이런 씨알 탈락이죠. 은채팡 빵채 탈락입니다. 로날도 아깝다, 야. 아이고, 로날도 아깝다. 야, 블루육 당첨입니다. 요미보니 탈락이에요. 오리 안타깝네요. 오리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엄반장 탈락입니다. 막을합시다. 막을합시다 탈락이에요. 폰으로 보다가 탈락입니다. 쩡난이 탈락이에요. 다음 기회를 이 형님도 당첨이네요. 다음 기회를 당첨이에요. 검량 탈락입니다. 개무야 탈락이에요. 축 오 단 탈락입니다. 그 다음에 맛주가요 탈락이시고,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탈락입니다. 앙빠우 당첨이네요. 이렇게 총 네 분이네요. 다섯 분이네요. 임다나누님까지. 미안합니다. 임다나누님 공정성을 위해서 누님도 탈락해야겠네요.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누님은 대신에 제가 다이아몬드 반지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그, 그, 저 합, 살림 합쳐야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네 분, 총 네 분이 당첨이 됐어요. 어, 너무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바로 퀵뷰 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